울트라 히트텍이에요. 할머니 주려고 할머니 거, 엄마 거, 제 거를 샀는데 때문에 그때는 사제지간이었잖아, 중학교 때는. 그래가지고 이번에 볼라 했는데
딸 뭐해?
나 다이어리 정리 조금만 하려고.
응?
다이어리 정리 조금만 하려고.
다이어리 뭐야?
다이어리 이거 일정 같은 거.
그래도 잠을 좀 자면서 하지 마.
참 낮에 잤어. 하, 할머니 댁에 갑니다. 아. 울트라 히트텍이에요. 할머니 주려고 할머니 거, 엄마 거, 제 거를 샀는데, 아, 이 맛에 돈 버는구나? 진짜 남들 위한 선물 살 때, 아, 내가 이 맛에 돈 버는구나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매장에서 알게 된 노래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롤.
Christmas is for the family and to glorify the Lord. But what I'm saying is 전 정말 건강하고 열정 넘치는 상태입니다.
고고! 오! 오.
네 멋진 여친 please.
한창 지금 수시철이라서 여기 터미널 앞에 플랜카드 거는데 대학교 붙은 학생들 이름이 많이 걸려있네요. 이대 건축학과 붙었다는 학생 플랜카드도 어제 서울에서 내려오면서 본 것 같은데.
않았는데 이제 달라.
어.
너무도 길게 느껴지고 가슴이 쓰리고 답답해서 힘들어.
여긴 제가 초등학교 때 우유 배달을 많이 왔었던 저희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선생님 댁입니다. <laughs> 저기 한약방이라고 써져 있는데 제 이름을 여기 할머니 댁 바로 옆집 한약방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셨어요. 여기 한약방. 여기가 우리 할머니 댁. 아, 오래간만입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좋아졌지? 와, 이렇게 주차장이 생겼으리라고 상상도 못했네.
아, 가네.
<laughs> 네.
여기 김장하는데 이렇게 도와더라. 이렇게 도와줬어.
에?
아니 내가 김치는 안 담고, 김치는 아니 괜히 놔 놔 김치는 안 담고 그냥 고구마 쪄먹으라고.
응. 있어봐. 아, 저기, 아, 아, 저기. 아.
이런 놔둬 고구마 쪄먹으라고 준다.
이게 다 고구마예요? 어.
네가 올, 올 것 같더라. 내 생각에. 어. 여보, 이거 뽑아서 내가 장갑 그때 좀 따듬자. 도와줘야 선생님. 너무나고 이놈 따듬자고.
네. 할머니, 이거는 안에 엄청 엄청 따뜻할 거예요. 이거 입으면. 다음 주부터 또 엄청 추워진대요.
그게 뭐인데?
이거 내복보다 세련된 거예요.
내보? 뭐를 이렇게 또 샀냐? 엄마한테 돈 타다 짐선.
아니에요. 저도 그 돈 버는 게 좀 있어갖고.
왜 뭐를 이렇게 갖고 왔어?
이거 엄청 따뜻한 거예요. 내복보다 세련된 거예요. 할머니 이런 색깔 또 좋아하잖아요.
에휴, 고마워요. 고마워. 우리 혜주밖에 없어. 손짓다리 몇 개라도 전화 한 통도 안 한데. 오메, 나 색깔 좋아하는 것이다. <laughs> 입을게. 내복도. 너고 나하고 파 좀 따듬어서.
응.
어? 응?
응, 같이 따듬어요, 할머니.
어, 여가 손 안 세간 게.
응, 손 시려도 따듬어도 돼요.
내가 칼 갖다 줄게.
어, 나 따듬는 법을 잘 모르는데 할머니가 알려줘야 돼요.
오메 오메, 우리 대학생, 우리 대학생 팥 따듬질 모르는가? <laughs> 안 돼. 오늘 할머니한테 배워야지. 오메. 이 노랑잎 뜯고 뜯고 또 요렇게 벗겨갖고 요렇게 뜯고 그래갖고 담아. 응.
그렇게 앉아도 되냐?
네, 편해요 아주. 뎁뎁뎁뎁뎁.
인물도 괜찮고 등치도 괜찮고 키도 그만하면 괜찮고 등치도 좋고 저 사후를 둘 다 잘 받더라고.
응. 응. 음. 할머니 빨리 혜주 사위도 보고 싶어요?
나?
어.
아니 나는 너 진짜 네 사후 보고 싶다 네 남편. 근데 근데 있냐 없냐 이제 솔직히 할머니 우리 봐라. 이제 솔직히 얘기해봐라. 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네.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이제는 찾아야 야, 이제 찾아야 한다. 이제 찾아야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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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친구 이제 찾아라. 아이고 못될 것은 진짜 사귀지 마라. 못될 것은 사귀지 말고 쓸만한 거 사귀라.
네.
여기 와서 이놈을 많이 벗겨버려. 여기서 여기서 이놈을 벗겨버려요.
네, 하고 있어요.
너 여기서 이렇게 안 벗겨 이놈 이렇게 손톱도 없는데 대가리 벗기라고 욕구는만 개차 입삭 가서 그놈 또 잡아당기버려 우그로.
음, 일월에나 다시 내려올게.
근데 어떻게 방은 자면 자는 데는 따숩고 그냥 뭐 나가서 사 먹고 라면이나 잘라 먹고 그러냐?
라면 자주 먹긴 하죠.
에휴, 나도 마음은 가고 싶다.
<laughs> 할머니, 이대 한번 같이 갈까요?
근데 쩔, 쩔뚝 쩔뚝쩔뚝 해갖고 내가 어디 갈 것이냐.
저 졸업식에? 에이, 왜요?
당로에 찐게 아까지 나가 살아. 그렇게 말했는데 감기가 십팔 타고 전이 못 들었는데요. 그러더라고. 또 그래 그말.
오늘 엄마 생신이니까 좀 늦은 감이 있지만 타카가 준 기프티콘으로 엄마 생일 케이크를 사러 가봅니다. 저 이거 마이 넘버원 투 이걸로 포장해주세요.
어?
어메. 아이, 엄마 깨지지 않대.
<laughs> 축하합니다.
어, 고마워.
왜 카메라 의식하냐고.
뭐? 아이고, 깨지지 한 나를 찍고 있다니.
생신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엄마의 생신을 축하합니다.
아우.
아! 엄마 생일 축하해.
아, 고마워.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오메, 엄마 지금 불이 나게 지금 빨리 한 편이거든.
자, 여기 앉아서 우선 초를 불어보도록 하자.
네.
소원 빌었어?
건강하게 우리 가족.
소원 말하면 안 되는데?
예.
어... 할머니가 아주 나 시집 보내려고 <laughs> 김장하는 거 옆에 딱 붙어갖고 다대기에 무엇이 들어가는지 다 봐라 하면서.
냉큼 주셔.
<laughs> 엄마 꿈도 혹시 개그우맨이었어?
고기를 딱 싸서 먹어야 되는데.
돼지고기 안 샀다.
응.
왜 안 샀대? 배추는 안 사도 돼지고기는 사야지.
너 옛날같이 고기 안 먹더라, 너.
엥? <laughs>
아니, 잡채에 있는 고기도 잘 안 먹대.
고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손 조심했다. 손 비오면 김장하기 큰일 나겠지.
딱 가장 힘을 많이 내야 할 남은 포기수. 다 한 것 같은데 은근 남음. 웽? 입을 막아버리네.
누가?
<laughs> 엄마가. 내가 사줄게. 엄마 다른 거 열어.
같이 드세요.
야, 이쪽에 있, 엄마.
계란 짤.
어.
마무리 도와줄 거 없어?
응.